알똑 티비.
안녕하세요, 알똑티비의 성우경입니다. 오늘은 식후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먹는 커피 믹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이 해당 제품은요, 맥심 화이트 골드 커피 믹스라는 제품인데요. 동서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자, 주표시면은 여기고요. 일괄 표시면은 요 옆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주표시면부터 보겠습니다.
표시면
맥심 화이트 골드 커피 믹스라는 제품이고요. 총 중량 오백팔십오 그램, 십일 점 칠 그램짜리 오십 개가 들어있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
알똑.
자, 이제 일괄 표시면 볼게요. 식품의 유형은 커피고요. 중량은 오백팔십오 그램, 십일 점 칠 그램짜리 오십 개가 들어있다고 표시되어 있네요. 원료명은 자일로스 슈가, 그 다음에 무지방, 우유, 함유, 프리마, 그 다음에 커피, 이 세 가지 원료로 되어 있는데요. 이 커피는 커피 원두 페루산 사십 퍼센트와 브라질산 삼십 퍼센트로 되어 있네요. 커피 함량은 십 점 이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우유라고 써있죠? 아마 프리마 성분 중에 우유 함량이 있어가지고 쓴 건데요. 요거는 우유에 알러지 있는 분들은 좀 유의하셔서 드시라는 표시입니다. 뭐 영양성분 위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커피 많이 먹으면은 살찐다는 얘기 있잖아요. 하나 스틱당 오십 킬로칼로리라고 나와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제조원, 동서식품 주식회사 인천공장, 동서식품 주식회사 창원공장. 왜 공장이 두 개 써있나? 여기 유통기한 할 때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봉지 포장 재질은 폴리에틸렌. 유통기한 옆면에 표시된 일자까지 돼 있어요. 옆면이 어디인가요? 아, 여기 써있네요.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십육 시 이십육 분까지 인천 에이씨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인천공장에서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는 여기 제조원의 동서식품 주식회사 인천공장, 요 해당되는 품목 보고는 인천공장이 써있죠. 번호, 고유 넘버 있는 거 여기서 만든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같이 못 쓰게 돼 있었는데요. 이제 포장지가 자꾸 많아지면은 자원 낭비가 되다 보니까 같은 포장지를 이 공장 저 공장에서 같이 쓸 수 있게 법을 좀 완화시켜준 사항이거든요. 참 요건 잘한 법 같아요. 자, 그리고 주의 문구를 좀 볼게요. 습도를 주의하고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오 라고 돼 있고요. 쭉 읽어보면요. 사용기준 돼 있네요. 맥심 화이트 골드 커피 믹스 하나 스틱을 잔에 넣고 뜨거운 물을 기호에 맞게 적당량 구십에서 백 밀리리터 부어 완전히 용해 후 음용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정불량식품 신고는 국번호 없이 일삼구구 돼 있고요. 스틱 끝부분이 날카로우니 주의하라고 돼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제품 역시 해썹 제품으로 돼 있네요.
내용물 확인.
네, 그럼 마지막으로, 어, 제품에 대한 중량 확인을 좀 해볼게요.
네, 이지컷이라고 딱 써 있습니다. 영 점 다시 잡고요. 와, 역시 정확하네요. 네, 십일 점 칠오 그램 나왔습니다. 여기 써있던 중량은 십일 점 칠 그램인데요. 네, 상당히 정밀하게 잘 돼 있네요. 아마 이렇게 정밀하기 때문에 이 맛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맥심 화이트 골드 커피 믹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제품 갖고 다시 찾아뵐게요. 안녕.
알똑 티비.